충남의 알프스라 불리는 칠갑산의 서북쪽에 위치한 가파마을은 충남의 마지막 오지마을로 불리우며 아름다운 풍광을 자랑하는 호리병 모양의 분지마을로 옛부터 아름다울 가에 언덕 파자를 써서 아름다운 언덕 가파마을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우리 마을을 방문하시면 넉넉한 시골 인심과 공동체의 따뜻함과 청정 농촌 체험으로 몸과 마음, 영혼이 아름다워지는 세 가지 아름다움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위빙틀 체험을 시작하겠습니다.
도착한 키트박스를 열고 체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양말목 직조틀입니다. 자, 지퍼백에서 양말목을 꺼내줍니다. 자, 양말목은 양말 발목에 있는 그 짜투리 부분을 재활용해서 쓰는 겁니다. 자, 우선 가로줄을 끼우겠습니다. 이거를 씨실이라고 합니다. 색깔을 교차해서 끼우는 게 나중에 완성이 됐을 때 중간중간 헷갈리지가 않습니다. 자, 바로 씨실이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바로, 가로 냈으니까 날, 네, 세로 날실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과 마찬가지로 바로 열 줄을 세로 열 줄을 똑같이 끼는 게 아니라 사이사이로 이제 엮을 건데요. 자, 제가 중간에 보라색을 끼웠습니다. 자, 손으로 하다 보니까 계속 내려가고 올라가고 엉킵니다. 한 줄을 끼웠습니다. 내립니다. 다음 줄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반대줄을 연핑크를, 연핑크를 드립니다. 이번에는 검은색을 했으니까 흰색을 좀 자, 두 번째 줄을 끼웠습니다. 내리고요. 자, 근데 이렇게 해버리면 저같이 이렇게 손이 두툼한 사람들은 사이사이에 이렇게 양말목을 끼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대용으로 할 수 있는 게 보통 뜨개질 할 때 뜨개질 바늘로 하는데 그렇게 되면 또 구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가정에서 가장 좋은 게 젓가락입니다. 젓가락을 어떻게 하냐면 양말목을 보면 여기 이제 사이사이를 잘 보면 이렇게 사이가 좀 벌어집니다. 이 사이에 젓가락을 살짝 끼웁니다.
끼우고 제 손가락으로 고정해줍니다. 이렇게 한 번에 통과할 겁니다. 자, 근데 그 전에 자, 다시 보라색을 올려줍니다. 헷갈리시면 그냥 왼쪽 방향으로 일, 삼, 오, 칠, 구 생각하시면 돼요. 자, 한 번에 통과했어요. 아까 이렇게 손으로 하는 것보다 훨씬 쉽죠. 자, 우선 한쪽에 걸어주고 젓가락 뺍니다. 그리고 나서 세 번째 줄에 탄성이 있어서 점점 밀착되기 때문에 최대한 위쪽으로 밀어주세요. 그리고 젓가락을 이용해서 한 번에 자, 보라색을 했으니까 이제 연핑, 연핑크를 이, 사, 육, 팔, 이번에는 흰색. 자, 양말목 사이를 끼면 이렇게 공간이 나옵니다. 그 사이에 다시 젓가락을 끼고 이렇게 잡고 통과합니다. 자, 지금 하는 이렇게 제가 정리하는 행동을 안 하시면 나중에 공간이 없어서 나중에 통과를 못 시킵니다. 자, 점점 공간이 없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리를 최대한 앞쪽으로 밀어주세요. 기본 직조가 완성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뜨기, 뜨기를 해야 되는데 모서리로 시작할게요. 자, 오른손, 제가 지금 촬영이죠? 여기가 제가 지금 오른손입니다. 이쪽이 왼손입니다. 자, 오른손은 일 번이라고 할 겁니다. 왼손이 이 번입니다. 그래서 맨 위에 있는 검은 실을 들어줍니다. 빼줍니다. 그리고 이제 연핑크 이 번을 들어줍니다. 일 번 안에 일 번 사이 있죠? 사이에 이 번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 번이었던 게 오른손에 있으니까 일 번이 된 겁니다. 시계 반대 방향으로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왼손에 이 번 있던 보라색이 들어있겠죠? 일 번이 핑크가 되고 일 번 사이에 이 번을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이 번이었던 게 다시 일 번이 됩니다. 다시 그 다음 핑크가 다시 보라 쪽으로 들어가서 핑크가 일 번이 됩니다. 그 다음 보라가 핑크 안으로, 보라가 일 번. 자, 이게 계속 반복이 되는 겁니다. 간단하게 이거는 계속 단순 반복이고 시작하고 끝에만 잘 마무리하시면 돼요. 자, 하면서 점점 타이트해집니다. 약간 하시면서 삼, 사, 오 번 손가락으로 살짝 눌러주시면 돼요. 아니, 타이트해집니다. 자, 손으로 계속 조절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번에는 내 몸 안쪽으로 당겨서. 자, 흰색 일 번, 보라색이 이 번, 흰색 안으로. 자, 핑크가 보라색 안으로. 무조건 이 번을 일 번으로 통과시킵니다. 왼쪽에 있는 거를 오른쪽. 그래서 일 번, 이 번이 계속 바뀌게 됩니다. 흰색을 연색 안으로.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어요. 그런데 지금 모양이 너무 이상해요. 그리고 마감도 이렇게 해서 상관은 없는데 한번 더 안쪽으로, 자, 요 연핑 핑크색 안쪽으로 한번 돌려줍니다. 돌려주고 나서 이제 모양을 잡아줍니다. 이 양말목이 성인 양말인 것도 있고 아동 양말도 있고 하기 때문에 하시기 전에 전체 탄성이 비슷한 걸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하시다가 이렇게 고리를 잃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전에 만든, 건, 만든 것과 한번 같이 비교를 해보죠. 이건 좀 색깔이 다른 겁니다. 자, 완성이 되었습니다.